Followed all your ghosts into the dark.
여러분의 몸에는 독소가 얼마나 축적되어 있을까요?
And now I fall apart, I don't know why.
여러 가지 독소에 대한 지식과 실생활에는 큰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모든 사람들이 발암물질, 기형유발물질 등 여러 무시무시한 단어들을 듣고 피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실생활에서는 적극적으로 피하려는 노력은 하지 않고 지식으로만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요즘 일상생활에서는 독소에 노출되는 것을 피할 수 없는데요. 우리가 숨쉬는 공기, 마시는 물, 심지어는 우리가 먹는 음식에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즉각적으로 몸에 나타나지 않을 수 있지만 체내에 축적이 되면 어느 방식으로든 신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몸에 나타나는 증상들이 독소가 축적이 되어 나타나는 증상인지 어떠한 질병으로 인한 것인지 판단하기 힘들 수 있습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독소가 축적이 되면 알츠하이머병, 파킨슨병, 암, 심혈관 질환, 자가면역 질환 등 잠재적으로 인체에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는 독소 축적에 미묘하지만 분명한 징후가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징후들이 나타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장과 소화기 문제가 발생합니다. 우리가 먹는 물과 음식으로 들어오는 독소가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곳이 바로 장과 소화기입니다. 독소는 민감한 장내 미생물 생태계를 파괴하여 다양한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장내 pH 균형을 변화시키고 유해한 박테리아의 수를 늘리며 염증을 유발하는 등 소화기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우리가 소비하는 가공식품에는 몸에 좋지 못한 화학물질, 살충제, 방부제, 인공향료 등이 포함되어 있어 이러한 음식을 자주 섭취하게 되면 배탈이나 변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배변을 불규칙적으로 하게 되면 독소가 매일 제거되지 않고 다시 혈류로 흡수되어 여러 가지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두통 및 집중력 저하, 기억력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소화기 문제와 뇌는 깊은 연관이 있을 수 있는데요. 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으면 종종 뇌 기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중금속과 같은 여러 독소가 뇌에 영향을 주어 기억력과 기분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영향으로 질병은 아니지만 뇌신경에 미세한 염증이 발생해 머리에 안개가 낀 듯 혼란스러운 증상인 brain fog 증후군, 즉 뇌 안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유 없이 규칙적인 두통이 있다면 몸에 독소가 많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두통을 유발할 수 있는 물질로는 MSG, 아스파탐, 중금속, 인공색소, 방부제 등이 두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몸에서 나쁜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독소가 많다는 징후 중 하나는 몸에서 비정상적인 냄새가 나는 것입니다. 한 전문가는 우리 몸에 들어온 모든 것들을 분해해 가스와 냄새를 발생시키는데 비정상적인 채취, 소변, 구취가 나타나는 것은 신체가 독소를 제거하려고 하는 신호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냄새는 너무 많은 독소로 간과 결장이 독소를 제거하려는 어려움이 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관절과 근육에 통증을 발생시킵니다. 관절과 근육에 설명할 수 없는 이유로 통증이 발생한다면 몸에 독소가 비정상적으로 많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통증은 신체에 염증이 있을 수 있다는 신호인데요. 일반적으로 패스트푸드를 먹는 습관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조지 워싱턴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패스트푸드에는 남성 불임, 아동 행동장애, 소아천식 등의 위험을 높이는 프탈레이트, 건강에 해로운 여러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인체 독소 축적의 주범이 될 수 있는 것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연구원들은 패스트푸드에서 섭취하는 독소들이 근육 통증 수용체를 자극해서 근육의 경련, 뭉침, 근육통을 발생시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피로감과 불면증을 발생시킵니다. 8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데도 피곤하다면 독소가 몸에 많이 축적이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같은 독소는 신체에 만성적인 스트레스를 주며 신장 위에 있는 부신의 기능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부신은 우리 몸에 필요한 호르몬을 생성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러한 기능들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게 되면 특히 아침에 가장 높은 잠을 깨우는 각성 호르몬인 코티솔이 저녁에도 높게 나타나 불면증을 발생시킵니다. 피부 여드름, 피부 발진 등의 증상이 발생합니다.
간은 인체에 노출된 독소들을 제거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너무 많은 독소로 인해 간은 스트레스를 받으며 피부에도 영향을 미쳐 여드름이나 발진, 습진, 종기 등의 피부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체중 감량이 되지 않을 경우 몸에 독소가 많은 것일 수 있습니다. 체중 감량을 위해 식단 조절을 하면서 관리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살을 빼기 힘들다면 신체에 독소가 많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인체에 많은 독소는 특정 호르몬, 특히 체중과 연관이 있는 호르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몸에 독소가 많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증상들을 정리하자면 장과 소화기에 문제를 발생시키고 두통, 뇌안개, 나쁜 체취, 관절과 근육 통증, 피로감, 불면증, 피부 문제, 체중 유지 문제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있을 때 먹는 것, 마시는 것, 환경적인 문제 등에 신경을 쓴다면 개선할 수 있습니다. 신체 해독을 시작할 때는 알코올, 흡연, 설탕, 패스트푸드 등을 줄이거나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알코올과 흡연은 강력한 독소로 작용할 수 있고 인체 해독 과정을 방해할 수 있어 신체 해독을 위해서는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외에도 가정에서 사용하는 세제 및 개인 위생관리 제품들인 클렌저, 치약, 샴푸 등의 사용을 최소화하고 천연 제품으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독소 제거에 좋은 식품들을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독소 제거에 좋은 식품들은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